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십 장 구 절에서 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예, 좀 죄송합니다. 그 십일 장입니다. 십일 장 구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십일 장, 열왕기상 십일 장 구 절에서 십사 절. 자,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십사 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내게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내가 내 언약과 내가 네게 명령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네 신하에게 주리라. 오직 내가 이 나라를 다 빼앗지 아니하고 내 종 다윗과 내가 택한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내 아들에게 주리라 하셨더라. 여호와께서 에돔 사람 하닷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이 되게 하시니 그는 왕의 자손으로서 에돔에 거하였더라. 아멘. 자, 우리 한번 좌우에 계신 분들 한번 앞뒤로 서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네, 어찌됐든 간에 공동회가 은혜 가운데 잘 마쳐서 이렇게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요번에 기도원에 가서 한 가지 정말로 또 금식하면서 간절히 기도했던 제목 중에 하나가 저는 솔직히 그거예요. 저희 어떤 이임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 문제는 중요하지 않아요. 뭐가 더 중요했냐면 이제 우리 독산동교회 안에 이 공동회로 인한 그냥 더 이상 아픔도 없었으면 좋겠고 그냥 상처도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그것이 한 주 동안 금식하면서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그래도 우리 성도님들, 어, 많은 시간이 걸렸지만 또 질서정연하게 차분하게 잘 감당해 주셔서 진심으로 이렇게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공동의회는 그냥 좋은 기억으로, 아셨죠? 좋은 기억으로만 여러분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일부 예배 때 설교했잖아요. 은혜는 뭡니까? 덮고 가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는 과거의 아픔도 다 덮고 은혜는 또 뭡니까? 하나님이 미래를 열어주시는 거예요. 우리 그 마음으로 이번 또 공동의회가 우리 교회가 새롭게 도약하는 또 시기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변질되지 않는 사람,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솔로몬이 잘 나가다가 이 마음을 돌려서 언약을 깨뜨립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어쩔 수 없이 약속을 파기하시는 장면이 열왕기상 십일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솔로몬이 어떤 약속을 했냐면 다윗 언약이다라고 했습니다. 솔로몬이 직접 한 건 아니지만 아버지 다윗과 하나님이 서로 약조를 했어요. 그리고 이 약조는 너희 집안의 후손들에게 영원히 미치는 약조가 될 것이다. 그 약조의 내용이 열왕기상 구 장 사 절과 오 절인데 한번 우리가 이 다윗 언약이 무엇인가를 좀 한번 같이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열왕기상 구 장 사 절과 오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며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대로 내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육 절은 제가 읽을게요. 만일 너희나 너희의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이렇게 이렇게 될 것이다. 이것이 다윗 언약의 내용이었습니다. 근데 결론적으로 보면 솔로몬이 변질이 됐어요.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섰죠. 근데 하나님은 이 약속을 어떻게든지 깨뜨리지 않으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다윗 언약을 맺으셨는데 이 약속이 깨지면 하나님 손해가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마치 이런 겁니다. 만일 제가 이 교회에서 이임을 못 받으면 하나님은 또 다른 사람 불러서 사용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교회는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일 하나님이 솔로몬이 말을 듣지 않아서 변질이 돼서 사용할 수가 없다. 그러면 하나님은 또 다른 사용을, 사람을 사용하셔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깨뜨리고 싶지 않았어요, 우선은요. 그래서 열왕기상 십일 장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이 몇 번 나타나셔가지고 경고를 하십니다. 좀 솔로몬아, 변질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변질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한 번 잘못하셔가지고 잘못해가지고 솔로몬과의 약조를 깨뜨린 게 아닙니다. 이미 수차례 경고를 한 거예요. 근데 솔로몬이 귀를 닫고 눈을 닫고 마음을 끝까지 닫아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열왕기상 말씀에 보면 솔로몬이 본격적으로 변질이 되고 그 변질이 된 결과 그의 인생이 어떻게 흘러가는가를 우리에게 경고를 하고 있는데, 자, 여러분 십일 장 이 절 한번 보시면 솔로몬이 이렇게 변질이 되었습니다. 십일 장 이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게 하지 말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하셨으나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하나님의 엄중한 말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마음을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솔로몬의 마음속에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이미 생겼다라고 하는 건요, 뒤집어 보면 어떤 의미냐면 솔로몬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기 시작한 거예요. 가볍게 여기니까요, 말을 듣질 않는 거죠. 가볍게 여기니까요, 다른 것에 더 눈독을 들이고 귀를 기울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가볍게 여긴 결과 솔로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지적하신 죄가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 너는 아버지 다윗처럼 내 앞에서 온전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이 온전하지 못함에 대해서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적을 하셨습니다. 그 내용이 열왕기상 십일 장 사 절인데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솔로몬이 나이가 많을 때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고 하나님 앞에 온전함을 잃어버린 결과 그의 인생이 노년에 어떻게 흘러가는가를 여러분 잘 보셔야 됩니다. 십일 장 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요. 모압에 가증한 그모스를 위하여 예루살렘 앞 산에 산당을 지었고 또 암몬 자손의 가증한 몰록을 위하여 그와 같이 하였고 그가 또 그의 이방 여인들을 위하여 다 그와 같이 한지라. 여기 칠 절 팔 절 말씀에 보면 뭐가 나와 있습니까? 이렇게 나와 있죠. 우상을 위하여 어떻게 했더라. 또 우상을 위하여 어떻게 했더라. 그가 사랑했던 이방 여인을 위하여 어떻게 했더라. 자, 이게 나와 있죠. 사람이 변질이 된다. 하나님 앞에 온전함을 잃어버린다. 어떤 문제가 당장에 생기는지 아십니까? 인생에 사는 목적이 달라져요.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분명히 선포했죠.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사나 죽으나 우리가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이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니까 우리가 건강한 신앙인이다라고 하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주를 위하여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주를 위하여 헌신할 수 있을까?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이 독산동 교회를 향해서 건강한 마음을 갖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교회를 더 섬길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 교회에서 더 내가 예배를 드릴까? 이것이 여러분 건강한 거예요. 이 건강함을 놓쳐버리는 순간에요, 우리는요 우상에게 눈독을 들이게 돼 있고, 다른 사랑하는 것에 눈독이 들이게 돼 있고, 다른 교회에 눈독을 들이게 되어 있습니다. 변질이 돼서 그런 거죠. 하나님이 이 부분을 솔로몬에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내가 서 있는 신앙의 모습을 한번 잘 점검해 보세요. 변질이 되었느냐 안 되었느냐는요, 다른 거 그냥 우리가 찾아볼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지금 누구를 위하여 살고 있느냐, 내가 누구를 위하여 살고 있느냐, 그 한 가지 분명한 진리 앞에서 내 마음을 점검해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교회를 향해서 건강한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 가지고 있지 않느냐, 내가 이 교회를 향한 예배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느냐, 그것만 딱 보시면 돼요. 여기도 다 비껴나가고 벗어나가잖아요. 그러면요, 죄송하지만 우리가 건강하지 못한 것입니다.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서 이 부분에 있어서 지적을 받았어요. 근데 끝까지 돌이키지를 않았죠. 돌이키지를 않으니까 하나님이 약속을 미련도 안 두시고 그냥 깨뜨리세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오늘 열왕기상 십일 장 말씀에 보면 변질이 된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약속을 깨뜨리는데 그 약속을 깨뜨린 결과 그의 인생에 고난이 찾아옵니다. 고난이 찾아오는데 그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쉽게 넘어갈 문제가 아니더라라는 거예요. 어떤 고난이 여러분 찾아왔는가를 우리가 한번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한번 먼저 열왕기상 십일 장 십사 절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십일 장 십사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에돔 사람 하닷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이 되게 하시니 그는 왕의 자손으로서 에돔에 거하였더라. 변질이 되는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솔로몬의 시대는 하나님 앞에 특징이 뭐냐면 안식이고 평안이에요. 샬롬이에요. 근데 이 샬롬이, 평화가, 안식이 깨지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깨지느냐? 하나님이 대적을 일으키시는 거죠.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내 신앙이 변질되는 순간에 잠잠했던 문제들이 그냥 우후죽순처럼 여러분 터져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모든 문제는요, 여러분 문제가 없는 교회도 없고 문제가 없는 신앙도 없고 문제가 없는 가정도 솔직히 없어요. 근데 왜 문제가 일어나지 않느냐? 하나님이 막아주시는 거예요, 전부 다. 그러니까 우리가 문제를 못 느끼는 것뿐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우리가 하나님을 배신하고 온전함을 잃어버리면 하나님 그 막아주셨던 걸 손만 떼어버리시는 거예요. 그 결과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갑자기 잠잠하던 에돔 사람 하닷이 일어나서 솔로몬을 대적하는 거예요.
이것이 솔로몬이 겪었던 시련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느냐? 이십삼 절에 또 누군가를 일으키십니다. 자, 우리 한번 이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또 엘리아다의 아들 르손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자가 되게 하시니 그는 그의 주인 소바왕 하닷 에셀에게서 도망한 자라. 여기서 또 끝나지 않아요. 하나님이 혹독하신 분입니다. 이십오 절에 보니까 솔로몬의 일평생에 하닷이 끼친 환난 외에, 그러니까 맨 처음에 십사 절에 나왔던 하닷이요, 한순간만 괴롭힌 게 아니에요. 일평생 솔로몬이 죽는 날까지 그냥 괴롭힌 거죠. 그 외에 르손이 수리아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미워하였더라. 이십육 절에 보니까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또 여로보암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로보암이 또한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니, 보세요. 솔로몬의 인생이 변질되는 그 순간에 남은 인생이 어떻게 됩니까? 수많은 대적들을 하나님이 일으키십니다. 그의 인생에 평화가 깨졌고 샬롬이 깨졌고 안식이 깨졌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를 한번 잘 적용하고 또 우리가 순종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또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는 무엇이냐면요, 인생에 사는 목적이에요. 내가 누구를 위하여 살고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서로 진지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온전히 섬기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온전히 섬긴다라고 하는 건요, 다른 의미가 아니에요. 어떤 의미입니까? 내가 하나님만 위하여서 살겠습니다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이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신앙의 고백으로 가르쳐 주었던 것처럼, 하나님, 나는 살아도 주님을 위하여 살겠습니다. 나는 죽어도 주님을 위하여 살겠습니다. 이 신앙의 고백이요, 흐트러지면요, 그건 변질된 거예요. 이 신앙의 고백이 흐트러지는 그 순간에요, 우리의 신앙은요, 건강하지 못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죽는 날까지 유종의 미를 거두시고 변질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여러분이 특히 오늘 이 말씀을 보시면서 한 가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 누군가는 누구냐? 바로 이 목회자입니다. 이 목회자와 지도자들이 변질이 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기도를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도자가 변질이 되면요, 목회자가 변질이 되니까, 왕이 변질이 되니까 하나님이 경고를 하세요. 어떻게 되냐? 네 나라가 원래는 한 나라였는데 반으로 나뉘어질 것이다. 반으로 떨어져 나가는 아픔을 보게 할 거다라는 거예요. 그 솔로몬이요, 그 아픔을 겪었어요. 알았어요.
그러니까 이게요, 그냥 한순간에 생긴 게 아니고 목회자가 변질이 됨으로 말미암아, 왕이 변질이 됨으로 말미암아 이 아픔이요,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경고를 하신 겁니다. 여러분, 특히 목회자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십시오. 특히 목회자가 변질이 되기 쉬운 부분이 몇 가지가 있죠. 제가 요번에 기도원에 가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분명하게 몇 가지 말씀을 해주신 게 있어요. 변질되지 말아야 될 것. 일 번이 여러분 뭔지 아십니까? 일 번이 뭘까요? 일 번이 뭘까요? 돈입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이 기도원에 가서 기도할 때 엄청나게 많이 말씀하셨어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돈은요, 필요한 거잖아요. 그런데 동시에 돈은요, 탐심이 될 수가 있어요. 필요한데 탐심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변질이 되기 쉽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목회자가 돈 때문에 성도를 돈으로 보지 않게 하고, 돈 때문에 여러분 사역하지 않게 하고, 돈 때문에 여러분 교회를 있느냐 없느냐 그런 불필요한 생각하지 않도록 여러분 기도를 많이 해주십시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기도를 부탁을 드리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들이 같이 기도를 해주셔야 돼요. 특히 저도 하나님 앞에 매 순간 매 순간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누군가 가족에 심방할 때도, 내가 어떤 사역을 할 때도, 어디를 할 때도 절대 그 가정의 아픔만 바라보지 하나님 돈 바라보지 않게 해주세요. 절대 어떤 성도들이 드리는 헌금으로 인하여서 그 사람의 서열을 정하지 않게 해주세요. 제 평생의 하나님 앞에 기도 제목입니다. 그만큼 저도 두려운 거죠. 저도 이 부분에 있어서 자신이 없는 거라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놓고 많이 기도를 해 주십시오. 또 한 가지는 여러분, 목회자가 변질이 되기 쉬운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이 부분이 성도를 섬기는 겁니다. 성도를 섬기는 거예요. 여러분, 작년에 그 제가 팔월 달에 왔죠. 그때 수요 예배 때 이런 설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제 타이틀은 담임 목사 엄성금이지만 제가 하나님 앞에서 타이틀은 교육전도사 엄성금 이렇게 살겠습니다. 제가 수요 예배 때 그런 고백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제 마음속에 왜 이런 고백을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 제가 앞으로 나이가 젊다 보니까 많이 법적으로 이 독산동 교회에서 사역을 하면 삼십 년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아, 머리 아프시죠? 예. 예. 그런데 제가 물론 뭐 삼십 년까지는 하진 않겠죠, 당연히요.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서 지혜와 은총과 모든 걸 달라고 했을 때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그걸 구했을 때 조건이 있었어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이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양떼들, 백성들을 잘 섬기고 싶은 마음에 지혜를 달라고 한 거고, 은사를 달라고 한 거고, 능력을 달라고 한 거였어요. 근데 보세요. 솔로몬이 인생 노년에 백성들은 관심이 없어요. 엉뚱한 거에만 관심이 있죠. 백성들 아예 돌아보지를 않아요. 나중에 솔로몬이 결국 왜 망하는지 아십니까? 무리한 공사를 하다가 신하들이 건의를 해요. 신하들이 건의를 합니다. 왕이여, 조금만 좀 줄여주십시오. 그러니까 나이 들었던 그 신하들이 줄여주셔야 됩니다 했는데, 솔로몬이 젊은 친구들의 말만 듣다 보니까 감히 왕의 건의에 대항하다니, 더 쳐라, 더 과한 중역을 맡겨라. 그래도 나라가 나뉜 거 아닙니까? 백성을 사랑하고 백성을 섬겨야 되는데 그 본질, 초심을 잃어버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특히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시오. 돈 때문에 변질되지 않게 해주시고, 또 하나 무엇입니까? 성도를 섬기는 이 마음에 있어서 우리 목사님이 변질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요, 하나님이 우리 독산동 교회도 영원한 샬롬과 안식과 평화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솔로몬이 처음에는 잘 시작하였는데 유종의 미를 거두지 못하였습니다. 변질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누구를 탓하고 욕할 것이 아니라 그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음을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린 마음으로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사는 목적이 주님만 위하여 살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몸된 교회를 잘 섬기는 우리 독산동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다른 것에 눈 돌리고 변질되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 섬기는 귀한 가정, 귀한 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